어, 성도님들, 신앙생활에 여러 가지 방해 요소들이 많습니다만 아, 이상하게도요, 원래는 참 좋은 건데 가끔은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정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뭐 정 혹은 뭐 연민, 동정, 공감 이런 걸 한 부류로 보는데요. 어, 이런 것들은 참 뒤엉켜 있는 복잡한 감정선이기 때문에 조절을 잘못하다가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굉장한 방해가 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실 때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옵소서라고 기도를 하시죠. 예수님께서는 이 밤의 끝에 자신이 체포당해서 십자가에서 고통스럽게 죽음을 당해야 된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모든 인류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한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도 알고 계셨죠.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게 감당할 수 있는 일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겟세마네, 이름조차도 기름틀이라는 동네인데요. 이 동산에서 정말 기름 짜내듯이 기도를 하십니다. 아버지여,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나에게서 좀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처절하게 절규하는 이 아들의 부르짖음을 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그리고 그 절규의 소리를 철저하게 무시해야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겠습니까? 만약 그 순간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연민이나 정 이런 것이 발동해 버렸더라면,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하셨다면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이에 반해 다윗은요, 이 부분에서 실패를 합니다. 어제 우리가 본 대로 압살롬은 누이 동생 다말의 복수를 위해 이복형 암논을 죽이고 도망을 칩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그 길로 아람 왕국의 그술 땅으로 도망가서 이제 삼 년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어, 여기에서 향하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알이라는 전치사를 썼는데 이 말은 위쪽 방향을 가리킬 때 쓰는 말입니다. 이 위를 가리킨다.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본능, 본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아버지가 아들이 그립더라, 이 말입니다. 그러자 이것을 알아낸 요압이 꾀를 냅니다. 그리고 드고아에 가서 한 여인을 데리고 옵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이 여인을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 단어는 히브리어 하킴이라고, 이전인 이 사무엘하 십삼 장에서 암논이 다말을 범하도록 꾀를 내어 부추겼던 그 요나답 있잖아요. 그 간교한 요나답, 간교하다라고 한 것과 사실은 같은 단어입니다. 간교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여인이 무슨 일을 벌이느냐? 상복을 탁 입은 채로 다윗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자기가 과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자기에게 아들 둘이 있었는데 이 둘이 싸우다가 형이 동생을 쳐서 죽여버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들 하나 남았는데 사람들이 그 동생 죽인 죄를 갚기 위해 형을 내놓으라는 겁니다. 그러니 어찌하면 좋겠느냐고, 이러다가 두 아들 다 잃어버리겠다고 판결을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다윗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오늘 보면 십일 절 말씀 마지막에 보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라고 합니다. 이 말은 원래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보호하실 때 쓰시는 전형적인 어투이죠. 근데 이 이야기가 압살롬에 관한 이야기다라는 걸 다윗이 뒤늦게서야 알아챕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오늘 보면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뭐 자기가 한 말이 있으니까 그대로 지켜야 되니까 데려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성도님들, 여기서 다윗이 압살롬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아들 압살롬이 아닙니다. 청년 압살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압살롬의 죄를 완전히 용서하지는 못하겠고, 하지만 아들이 그립기는 하고, 그러다 보니 이게 어정쩡한 화해가 된 겁니다. 결국 이십팔 절 말씀처럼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는 했지만 이 년 동안이나 왕의 얼굴도 못 보는 지경, 즉 입궐조차 하지 못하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결국 이게 공의를 세우는 것도 아니고 뭐 정을 택하는 것도 아니고 이 어정쩡한 다윗의 선택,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압살롬의 반역 사건인 겁니다. 성도님들, 이렇게 어정쩡한 모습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우리를 참 어렵게 하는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뭐 관계도 있고 정도 있고 하니까 아, 이거 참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네 뭐 이러면서 내가 신앙인이고 하나님을 믿으니까 이게 정 따라서 이걸 다 해줄 수는 없고, 그러다 보니 하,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뭐 어정쩡한 결론을 내리게 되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동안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 모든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즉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이렇게 하나님을 기준으로 선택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야 뒤탈이 없는 법입니다. 왜냐하면 그 선택에 대한 결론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이게 뭐 정에 매여가지고 어정쩡하게 선택을 하면 다윗이 압살롬에게 반역의 칼을 맞은 것처럼 지금은 무난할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반드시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꼭 이것을 기억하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방향으로 선택해 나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살다 보면 늘 선택해야 될 때가 있는데 문제는 그때 이 정에 매여서 생각해야 될 때도 있고 또 오직 의로움을 기준으로 선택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참 고민이 많이 되죠. 그러다 보니 우리가 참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닌 어정쩡한 선택을 할 때가 있는데요. 주님, 결국 그러다 보면 그 후유증을 겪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 우리가 모든 삶의 부분 부분 선택할 때마다 그 기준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의 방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선택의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